언론에서 말하는 정권 교체냐 정권 연장의 문제가 아니고 바로 홍준표 정권이냐 이재명 정권이냐 양자 선택의 그런 대선이 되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홍준표 정권이냐 이재명 정권이냐 과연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홍준표! 홍준표!
우리는 어느 쪽으로 가야 하겠습니까? 이재명 정권의 종착역은 포퓰리즘과 국민 매수의 나라 남미 최빈국 베네수엘라입니다. 반대로 홍준표 정권의 미래는 자유와 번영의 선진대국이 될 것입니다. 비양심과 패륜으로 얼룩진 나라, 청년이 짊어져야 할 빚투성이의 나라, 반칙과 불공정이 판치는 나라, 바로 이것이 이재명 정권의 미래입니다.